아버지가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고 뇌를 다쳐가지고 열사흘 동안 깨어나지 않을 때 절박하게 아빠를 살려달라고, 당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빌고 있는 나를 외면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 일주일 정도는 묘자리를 다닌 것 같아요. 근데 기적이 일어났어요, 여러분. 아버지가 깨어났어요, 정말로. 근데 저는 이것도 종교라고 생각해요. 그러면 우리가 종교라는 걸 뭐라고 설명을 할까라는 것부터 움직이는데요. 어, 종교가 뭐 여러 가지 다방면의 의식과 방법과 방식에 따라서 우리나라에 뭐 우리가 지금 기억할 수 있는 종교들이 다방면으로 많아요. 근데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종교는 내가 뭐 미신이라고 하든 유신이라고 하든 뭐 신이 있다고 하든 없다고 하든 이런 걸 떠나, 일단은 내가 무속인이고 무당이고 뭐 무녀라서가 아니어도 이걸 다 띄고 한번 얘기해 볼게요. 아버지가 중환자실에 입원을 하고 뇌를 다쳐가지고 열사흘 동안 깨어나지 않을 때 크리스찬이고 교회 이전에 나를 길러준 할아버지가 어, 누워 계시는 무덤자리를 어린 게 무서운 줄도 모르고 그 밤에 그냥 울면서 거길 무조건 쫓아갔어요. 근데 저는 이것도 종교라고 생각해요. 그때 당시에 절박할 정도로 내가 찾아갈 곳과 의지할 곳과 내가 믿어야 할 곳들을 찾아서 움직여갈 때, 그래도 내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했고 나의 보호자였고 내가 어린 나이를 탈피할 때까지 나의 정신적인 지주고 나의 힘이었고 내가 학교를 들어갈 때 나에게 필통을 사주고 책가방을 사주고 내 손을 붙잡고 들어갔던 할아버지가 내게는 신이고 그리고 전부였어요. 그러니 귀신인지 조상인지는 몰랐던 그 시절에도 만약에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혼이라도 지금의 상황을 느낄 수 있다면 절박하게 아빠를 살려달라고, 당신의 아들을 살려달라고 빌고 있는 나를 외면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 한 일주일 정도는 묘자리를 다닌 것 같아요. 근데 기적이 일어났어요, 여러분. 아버지가 깨어났어요, 정말로. 이렇게 종교라는 건요, 절대자의 불가항력적인 힘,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볼 수 없고 뭐 지쳤을 때는 지쳤을 때대로, 내지는 버거우면 버거울 때대로 내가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힘을 능가해서 필요할 때 종교는 분명히 필요해요. 그리고 그거를 능가할 수 있을 만한 뭐 무게로도 달 수 없고 금전으로도 살 수 없는 마음이라고 하는 믿음이라는 녀석, 그게 존재할 때 종교가 분명히 존재해줘서 상상력을 동원해서든 실제로 추앙을 해서든 우리가 하늘을 보고 그 하늘에 신들이 있을 거라고 어머니들이 옛날 그 시절에 장독대에 물을 떠놓고 빌었듯이 종교는 이렇게 탄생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다만 그게 경전이라는 것과 어떤 대상을 만들고 사물을 만들고 그리고 그거를 체계화시키고 그리고 그 체계화시킨 종교들은 지금은 뿌리를 내리고 많은 신도들과 역사를 자랑하고 있는 거고, 무교는 어, 오천 년 역사니 이렇게 떠들고는 있지만 구전으로 보이지 않는 신들의 존재를 어떻게 어, 객관화시킬 수 없고 음, 형태화시키지 못하고 누군가가 그걸 체계적으로 만들 수가 없었기 때문에 약간 인정을 좀 못 받는 부분과 항상 음지에서 피었다 음지에서 지는 꽃처럼 움직여지기는 하는데요. 그래도 이거를 경전화시킬 수 없을 만큼 더 불가사의하고 더 신비로웠다라고 믿고 저는 오늘도 어, 무녀로서의 본분을 다하고 있습니다. 뭐 도망갈 수 있다면 좋은데 밥 벌어먹고 살기가 힘든 세상에서 벌어먹기 위해서가 아니라요. 제가 도망가려고 하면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고 또 다른 희생양이 생깁니다, 여러분. 신들은 이렇게 당신들께서 칠 수 있는 울타리들을 만들어서 저를 잡아놓거든요. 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진실되게끔 소임 부른 대로, 자, 그 분부대로 잘 움직여 간다면 어, 그네들과 함께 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신들이에요. 종교는 내가 판단할 수 있는 의지와 내가 어느 정도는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을 기본적인 바탕으로 하고 내가 할 수 없는 부분들의 희망을 갖고 기운들을 갖기 위해서 믿는 거니까요, 여러분. 아, 선생님 저 오늘 빨간 옷 입어요, 파란 옷 입어요. 선생님 저 오늘 미역국 먹어야 돼요, 먹지 말아야 돼요. 시험 볼 때는 미역국 먹으면 미끄러진다는데. 아니에요, 드셔도 돼요. 내가 그 미역국을 먹고도 내 실력을 믿는다면 그거 먹고 시험 봐도 돼요. 이건 의지. 그런데 아, 내가 공부를 한다고는 했는데 왠지 모르게 자신이 없고 왠지 모르게 자꾸만 불안하고 이럴 때 아, 선생님의 기도가 내지는 신들께서 나를 좀 지켜줄 거라고 믿는 게 종교적인 힘이에요. 이렇게 부합돼서 움직이는 거니까 종교는 필요하기는 하고요. 그리고 그 잣대의 기준이라든가 모든 것들이 삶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윤택하게 살기 위해서니까 아, 종교는 필요하다고 보고요. 그리고 우리가 마음의 벗이나 멘토가 있어도 좋은 것처럼 종교를 그렇게 생각해야지 어, 막 맹신을 한다거나 거기에 막 빠져서 일상이 힘들어질 정도로 움직인다거나 재산을 다 갖다 바친다거나 빚을 낸다거나 내 자식까지 못 살게 한다거나 이거는 종교라고 볼 수는 없겠죠. 무조건 맹목적으로 믿는다고 신들이 좋아하는 건 아니에요. 어느 정도 내가 할 수 있는 자구책에서 내 노력과 내가 성실하게 움직이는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그분들의 기운들이 필요할 때 기도를 통해서든 의식을 통해서든 이런 어, 영매자를 통해서든 뭔가를 만들어갈 수 있는 게 결과물이라고 저는 생각하니까요. 아, 혼자서 너무 죽기 살기로 했는데도 잘 안 된다고 힘이 들 때 어, 항상 열려 있으니까 소통하시면 됩니다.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. 어, 저의 종교도 소중하고 남의 종교도 소중합니다. 나 위의 신이 사탄은 아니라고 봅니다. 여러분 각자의 종교 방식에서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고 존중하는 삶으로 살자고요. 신은 하나라고 봅니다. 여러분.